음. 아. 사장님, 이런 거 직접 재배하신 거, 확실하게 직접 재배하시는 거여야 됩니다. 아. 음.
어우, 추워.
음. 음. 오우, 이야. 이렇게 맛있게.
안녕하십니까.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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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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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갑습니다.
저희 저 대보명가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예, 저, 좀 앉을까요, 저는?
저희 저 예, 예, 앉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이 저희 약초 쟁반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드릴까 해서 좀 들어왔습니다.
예. 음, 네, 그래요.
예, 요, 요 저희 약초 쟁반에는 예, 한방 육수입니다.
음,
이게 한방 육수가 전체적으로 이제 끓고 있잖아요.
음, 어, 냄새가 너무 좋아요.
요러, 예, 요렇게 이제 수분을 요렇게 좀 죽여주시면은 이제 익었다는 뜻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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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럴 때 이제 고기를 보시면은 요거는 양지고요. 요거는 아롱사태라고 합니다. 한우 오리지널 뿌리고요. 자, 요거를 담그셔서 샤브샤브식으로 드시는데 보시면 약초가 어떤 건지를 모르시고 드시잖아요.
예, 음, 예,
알고 드시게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쟁반에 보시면은 이렇게 반반이 똑같거든요.
음, 음.
보시면은 요거는
하얀 은이버섯이라고 합니다.
음, 은이버섯, 어, 은이버섯, 목이버섯.
요건 은이버섯, 네, 요거는 목이버섯, 이건 새송이버섯, 요건 미나리입니다.
음, 네.
요건 잣이에요, 잣.
음, 음, 음.
요거는 대추, 대파, 표고, 능이, 은행, 죽순, 요것도 산뽕잎입니다.
오.
요것도 호두고요.
그래서 이렇게 총 열아홉 가지가 들어가 있거든요.
열아홉 가지나?
예, 그래서 요거를 드셔보시면은 한방 육수에다가 아까 말씀한 대로 샤브샤브식으로 고기를 담그셔서 약초와 버섯이랑 좀 싸셔서 요거 두 가지를 같이 곁들여 드시면은 궁합이 아주 잘 맞게 먹을 수가 있거든요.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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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예.
한 번에 이렇게 많은 약초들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나도 평생 처음인데 이것도 좀 먹고 쌈을 하진 않는 것 같네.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거 좀 영상을 보고 올 걸 그랬나? 음, 은이버섯하고, 아, 명이나물 맛이 있어서 그러구나. 어우, 맛있네. 어, 맛있어.
아, 정말요?
음, 야, 이런 맛이구나.
음, 나물의 맛이 조금 더 강하게 난다. 음, 이거보다. 수육도 지금 맛있는데? 딱 먹는 순간 이거 보약을 먹고 있는구나 그런 느낌이 확 들어오는데?
저희가 한약하면 사실 한약이 맛있는 맛은 아니잖아요, 원장님.
음, 음, 음. 근데 나는 이런 거 좋아해요. 음, 일단은 향이 벌써 맡는 순간, 아, 내 몸에 뭔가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드는. 음, 나물 없이 먹어도 너무 맛있네.
어.
음,
수육이 약간 단 거.
담백해.
어.
음, 이 국물 자체가 너무 맛있는데 한번 떠먹고 싶어지는 그런 국물 맛. 오늘은 완전히 그냥 몸보신하러 왔구나. 어. 어디 국물만 좀. 아우, 좋아요. 음. 어우, 어제 그 피로가 다 풀리는 느낌이야.
아, 정말요?
아, 너무 좋다.
아.
음. 어우, 시원해.
어.
난 딱 이런 걸 좋아하는데.
어.
아.
<laughs>
능이버섯이 이게 상당히 맛있네, 향이.
아, 능이가요?
어. 음. 능이버섯하고 명이나물.
음.
음, 너무 맛있네.
저 요즘같이 바람이 차가운 날이랑도 잘 어울리는 음식인가요?
음, 음. 오, 이렇게 국물 너무 개운해요, 사실 진짜. 음, 이거 말로 표현하기가 좀 그런데 아까 들어올 때부터 향이 그냥 약초의 향이 그냥 은은히 배어 나오는데 막상 국물이랑 같이 먹어보니까 너무 지금 좋아요. 그냥 이것만 먹어도 뭐 힘이 펄펄 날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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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가지 조합이 음.
아.
야, 이게 내가 보니까 거의 완전 몸보신용이에요. 음, 먹는 순간 그냥 원기가 회복이 되네, 완전히. 아, 사실 좀 요즘 좀 피곤했었는데, 아우, 좋네.
아, 정말요?
음. 어, 이 진한 그 약초가 배어있는 이 국물 맛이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음. 음. 음.
자, 밥상이 나왔는데요.
음, 음.
자, 요거는 남자밥이고요.
네. 음.
요거는 여자밥인데 보시면은 예, 여자는 당귀 황기가 들어갔어요.
네. 밥이 달라요.
그래서 여자는 혈액순환이 밥이고요.
이, 이게 여자 밥, 여자 밥, 이게 남자 밥.
남자는 인, 예, 여자밥. 요건 남자와 여, 남자는 인삼과 대추물이 들어가서 원기회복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밥물의 차이가 있어서 요게 밥 색깔이 좀 틀립니다.
네.
음.
여자만 먼저 드셔보실까요? 남자만 먼저 드셔보실까요?
내가 왜 여성밥을 먹어?
아, 그래도 맛평가는 원장님께서 해주셔야죠.
이걸? 아, 난 안 그러고 싶은데.
먼저 제가 어, 여성용 밥 한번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물이 다른가? 남성, 남자용 밥 한번 먹어볼게요. 자, 이번에는 제가 남성용 밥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색깔이 약간 좀 다릅니다. 여성용 밥은 갈색으로 좀 이렇게 변색이 좀 돼 있는데 남성용 밥은 하얗네요. 음, 음, 맛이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남자용하고 여자용하고. 음, 된장찌개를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어우, 완전히 그냥 집된장 그, 야, 진한 맛이다. 음, 색깔이 다르잖아. 색깔이 완전히 그냥, 어, 거의 우리가 시중에서 먹는 된장국에 한 두 배 내지 세 배 정도 더 진한 맛? 음. 음. 야, 물도 그냥 일반 물이 아니네. 아, 내 생각에는 아마 옛날에 임금님이 이렇게, 어, 진수성찬 이렇게 해서 몸보신으로 이렇게 드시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좀 원기를 좀 회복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삶에 지쳐있는 분들이 조금 맛있는 음식으로 좀 회복을 좀 하고 싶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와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점점 겨울로 접어들면서 날씨도 좀 선선해지고 있는데 이렇게 찬바람이 불 때 이렇게 따뜻한 수육과 이렇게 같이 이렇게 약초쟁반 같이 이렇게 드시면은 어, 몸에 원기가 그냥 확 살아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입니다. 자, 우리 스태프분들 빨리 배고픈데 빨리 이제 먹읍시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래요. 예.
It caused my heart to race. Girl, you're looking like a million bucks. Uh, something about the way you strut your stuff. Uh, oh, girl, you're fine as you wanna. What I'm supposed to do? Uh, something told me got uh, to lose. Uh, go ahead and bust a move. Uh.